안녕하세요. 자생한방병원 김노현 원장입니다. 허리디스크 증상, 허리만 아프지 않습니다. 엉덩이, 허벅지, 다리 통증의 원인은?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허리에만 있는 통증이 아니라 엉덩이나 다리까지 내려오는 통증, 저림 등이 있을 경우에 요추 디스크 탈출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요추의 디스크가 반복적인 스트레스를 통해서 튀어나오게 되고 그 위치에서 나오고 있는 요추 신경을 자극하게 되면 그 주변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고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신경이 지배하는 피부 분절이나 근육에 통증이나 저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요추 디스크의 탈출증의 초기 증상으로는 허리의 둔한 통증과 함께 다리로 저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눕거나 편한 자세를 취했을 때 증상이 사라지기도 하기 때문에 종종 방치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그런 상태에서 무리를 한다든지 기침을 하거나 화장실에서 앉아 힘을 줄 때처럼 복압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심한 통증과 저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디스크가 밀려나와서 요추신경을 누르게 되면 허리뿐만 아니라 엉덩이나 다리까지 통증과 저림이 나타나게 되고 어느 부위에 신경이 눌리느냐에 따라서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요추 3번과 4번 사이에서 신경이 눌리게 되면 엉덩이에서 허벅지 앞쪽 그리고 무릎 안쪽으로 나타날 수가 있고, 요추 4번과 5번 사이에서의 신경이 눌리게 되면 엉덩이에서 다리 바깥쪽으로, 그리고 요추 5번과 천골 1번 사이에서 눌리게 되면 엉덩이에서 허벅지 뒤쪽, 오금, 종아리 뒤쪽으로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는 일반적인 상황으로서 디스크가 탈출된 방향이 어느 쪽이냐에 따라서 눌리는 신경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정확한 정밀 검사를 통해서 치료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생한방병원.